안녕하세요. 동동형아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요. 자, 밤늦게 이제 기차를 타고 이제 제가 묵고 있는 숙소로 이렇게 돌아오면서 미세먼지 관련주에 대해서 좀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차트의 모양이 좀 괜찮고 수급도 괜찮고 뭐 상승이 좀 나올 만한 종목 중에 이제 경동 나비엔도 보였고요. 지금 이전 전고점을 지금 돌파하려는 그런 모양, 그리고 돌파하는 이 과정, 최근 한 달 동안 급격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몰리면서 상승을 좀 강하게 견인하는 듯한 그런 모양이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또 뭐 괜찮은 종목으로 보니까 이제 보령제약도 있어요. 보령제약은 드디어 역사적인 신고가 이제 돌파했고, 최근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연이어서 같이 이렇게 쌍끌이 매수를 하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단기 순이익이나 이런 영업이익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제약 바이오 중에 몇몇 없는 굉장히 대형 우량주라고 생각합니다. 보령제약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한 7,200억 정도 시총인데 지금 이 정도 돌파가 갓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 그 상승은 조금 더 유지될 가능성이 있고, 일단 뭐 시총은 8천억 정도 한번 맞추지 않겠나. 그러면 한 18,000원 정도. 이거 제가 지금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아, 동동형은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구나, 이제 이렇게 좀 한번 받아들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 혼자 이제 보는 이런 내용들을 이제 카톡방에 있는 같이 이제 우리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생각을 나눠 의견 나누는 분들과 함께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대화에 참여하지 않는 분이라도 간혹 시간에 여유가 된다면 이걸 보시고 또 영감을 얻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어떤 그걸로 연결이 될 수 있다면 더 좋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한번 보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순간은 저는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 관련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청문회가 1월 7일에서 8일 날 개최한다고 지금 현재 여기 나와 있죠. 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대장주로 여겨지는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52주 신고가를 이제 만들어냈습니다. 이 월봉인데요. 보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자, 여기서부터만 볼게요. 멀리서 보지 말고. 자, 2015년부터 해가지고 바닥은 1300원 정도 잡아주고 고점에서 쭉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모양이 현재 보이시죠? 실제로 이제 월봉인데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이니까 그냥 그렇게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자, 월봉이니까 그냥 <clears throat> 두리뭉실한 거죠. 이 고점, 고점, 그리고 저점, 저점, 저점. 이게 이제 평행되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계속 떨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여기도 터치를 했죠. 제대로 이제 하락의 추세는 잘 만들어 갔는데, 자, 여기를 터치하고 여기를 돌파하면 안 되는 거죠. 하락의 추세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맞고 다시 떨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자, 돌파가 삐죽 나왔어요. 그리고 이종 고점스러운 자리에서 지금 현재 살짝 멈췄는데, 아, 이게 지금 끝난 건가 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일정을 봤을 때 1월 7일에서 1월 8일 청문회고요. 그 이후로 뭐 더 갈 수도 있고, 그날 이제 갑자기 훅 꺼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최소한 1월 한 7일에서 한 6일 정도까지는 좀 상승의 여지는 좀 남아 있겠구나. 아, 그러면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봐도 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죠. 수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수익을 아주 짧게 냈는데 좀 후회를 하는 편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지금 수산중공업을 제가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 참 왜 그랬을까요? 좀 어리석은 좀 매매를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그때 모나미를 기억하시죠? 모나미를 기억하시죠? 자, 남선 알루미늄 한번 볼게요. 남선 알루미늄이 어떻게 움직였나? 자, 남선 알루미늄 월봉입니다. 주봉을 보는 게 더 낫겠네요. 비록 이제 주봉이지만 사실 이게 주봉이나 일봉이나 사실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상승하고자 하는 그 상승의 심리는, 그리고 움직이는 그 패턴들은 어차피 거기서 거기다라는 거죠. 자, 특정한 자리가 돌파되고 난 뒤에 첫 번째 파동 만들고, 그 다음 두 번째 파동을 만들었어요. 그죠? 좀 이렇게 삐죽 올라가긴 했는데 이때 이제 좀 그랬어요. 아무튼 자, 1차의 파동, 2차의 파동을 만들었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 지금 보여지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수산중공업도 자, 일봉을 보시면은 자, 이런 7월부터 해서 6월, 7월부터 해가지고 만들어진 삼각 수렴 패턴을 첫 번째로 이제 돌파가 나왔어요. 첫 번째로 돌파가 나오고 1차 상승 후에 며칠간 이제 옆으로 박스 횡보, 그 다음에 2차, 그리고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현재 높습니다. 그래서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 보고, 자, 이런 하단에서 다시 한번 이 상단선까지 이렇게 한번 매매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자, 거래대금도 굉장히 강하게 터지면서 상승, 2차 상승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보통 한 2차 여기서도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안전한 매매를 한다면, 정말 초정밀 제대로 된 안정된 매매를 한다면은 요 사이를 매매를 하는 게 제일 안정되겠죠. 네.
모나미 이런 거가처럼 한번 보는 거죠. 왜냐하면 이 친구가 이제 가장 이제 대장주이기 때문에. 자, 모나미 뭐 선을 많이 그었지만, 자, 어떻게 갔어요? 자, 이 자리죠. 이 자리인데 뭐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상승하고 난 뒤에 1차 상승 이후에 옆으로 박스 횡보, 2차 상승. 근데 조금 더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옆으로 좀 이렇게 삐죽삐죽삐죽 하다가 이렇게 살짝 깨졌죠. 그러니까 요런 추세의 선을 따라서 이제 올라간다. 그리고 이 추세선이 깨지면은 좀 당분간 좀 뭐 옆으로 흐른다든지 혹은 약간 밑으로 이렇게 좀 흐를 수 있다. 그래서 1차 상승, 2차 상승 만들어질 때 요때 이제 공략을 하자. 이제 이 내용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항상 이렇게 움직인 건 아닙니다. 뭐 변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올라가는 거니까 좀 올라갈 가능성은 현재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이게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전 고점을 지금 두드리고 있지만 주봉상 봤을 때는 한 번 더 여기 위에 또 한 번 더 있죠. 자, 이 자리들 있죠. 한 2,900, 3,000원 정도까지도 한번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일봉을 보면서 접근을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수산중공업이 괜찮은데요. 저는 이 수산중공업도 좋지만 차트상으로 이제 알루코도 이제 관련주거든요. 근데 알루코가 굉장히 좋습니다. 차트의 모양은 굉장히 이뻐요. 왜냐하면 자, 주봉을 오랫동안 이제 길게 봤는데, 자, 제가 빨간색 선을 그었죠. 1,900원이 바닥이었는데 이번에도 이제 뭐 2,000원에서 돌렸지만, 2,000원에 돌렸지만 어찌됐든 뭐 여기는 이제 바닥으로 지금 생각되어지는 자리인데, 이번에 정세균 관련주로 해가지고 좀 한번 살짝 이 추세선을 이제 돌파를 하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참고로 이제 요런 자리가 보이죠. 옆으로 횡보하면서 박스 3,100원, 3,200원 정도에서 계속 잡아주는 그런 모양이 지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선은 제가 지우고요. 굳이 이제 추세선을 이제 그리고 싶다면은 저는 이렇게 하단선을 이렇게 좀 저는 추천을 좀 하고자 합니다. 하단선, 그리고 하단선에 이어서 상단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얘가 강하게 튄다면, 자, 여기 이 추세선에 맞겠죠. 자, 그리고 3100, 자, 이 자리가 3200원 자리가 계속 지지가 되었던 자리인데, 자, 아래로 이제 내려가고 난 뒤부터는 이게 지금 저항의 역할을 하는 거죠. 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저는 좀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 횡보하고 있는 이 동안 거래 대금을 봤어요. 근데 지금 마지막에 지금 빵 튀어오르는 이 거래 대금에 뭔가 이제 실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단기적으로 이제 여기를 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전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또 특정한 자리가 4,000원이거든요. 그래서 4,000원 정도까지 한번 공략을 할 수 있는 여건은 좀 마련되어 있는 지금 현재 상태다라는 거죠. 가까이서 볼까요? 자, 이제 그런 박스의 내용과 이 추세선을 이제 봤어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보이는 게 가까이서 보니까 일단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동안 거래 대금은 거의 뭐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강하게 땅, 땅 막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돌파가 나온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봐도 되고요. 뭐 이렇게 봐도 되고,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2,600원 정도에서 계속 맞다가 돌파 이후에, 돌파하고 난 뒤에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설사 이게 살짝 누른한 있더라도 저는 이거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는 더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상단선, 박스의 상단선을 찍고 이 상단선도 돌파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저는 뭐 여기까지 혹은 뭐 이 3,000원 언저리까지, 여기까지는 다시 한번 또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는 보인다. N자 반등이죠. 네, 요런 모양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1월 7일까지, 1월 6일까지니까 시간이 좀 더 여유가 있죠. 며칠 동안 더 올라갈 가능성 저는 뭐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좀 보여지는 게, 자, 케이탑 리츠가 있더라고요. 요즘 최근에 이제 리츠 관련주들, 부동산 관련주가 꽤 좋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부동산 관련주가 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 큰 목돈 들이지 않고도 부동산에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장점이 있는 거죠. 현재는 1,000원 이하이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친구도 바닥을 계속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최근에 한번 강하게 뛰어오른 자리, 자, 1,200원 정도 이 자리까지도 한번 강하게 뛰어올랐던 주봉의 모양이 지금 보여지고요. 자, 최근에 이제 일봉으로 한번 가보니까 이런 자리죠. 대충. 그러니까 이전에도 이 꼬리는 주면서 탕탕탕탕 쳤던 자리, 또 탕 쳤고, 여기는 뭐 터치를 못했지만 탕탕 쳤던 자리가 이게 얼마쯤, 한 970원, 975원 정도 됩니다. 이 자리를 지금 다시 또 탈환하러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이 거래 대금이 강하게 터졌어요. 그동안 거래가 없었는데 거래 대금 크게 터지면서 윗꼬리 줬습니다. 윗꼬리 주고 난 뒤에 채워가면서 올라가는 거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올라가고 있고, 아까 이제 수산중공업이나 알루코나 약간 모양이 비슷하죠. 전혀 다르다고 할 수 없는 게, 자, 이런 모양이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계속 맞으면 떨어지는 자리가 돌파 이후에 지금 N자 반등, 지지를 밟고 지금 위로 지금 현재 향하고 있죠. 네. 다시 뭐 옆으로 좀 횡보를 하니 있더라도 아래로 다시 밑으로 더 깨고 이만큼 떨어진다기보다 탄력을 받아서 좀 올라갈 확률이 지금으로는 조금 더 있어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리츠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한 리츠가 나온 걸 봤을 때는 한 우리는 두 개 정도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리츠 종목, 이거는 정세균 관련주 아닌데 그냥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NH 프라임 리츠 보이죠? 자, 바닥에서 더블 바닥 만들고 강하게 올랐습니다. 자, 60분 봉 볼게요. 자, 보이시죠? 자, 이렇게 박스를 만들었어요. 자, 이 박스를 만들었으니까 이제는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산다, 혹은 밑으로 떨어졌다가 한 요쯤에서 내가 한번 공략을 해본다 라든지, 아니면 뭐 찍고 다시 올라가는 걸 보고 우리가 공략한다, 이런 것도 좋은 매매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뉴스 같은 거 많이 있는데 좋은 이야기들 좀 있고 한데 일단 차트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상장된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변곡점이 거의 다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 바닥이 보이죠? 2바닥, 자, 현재 3바닥 살짝 깨면서 다시 양봉으로 들어 올렸습니다. 저라면은 뭐 보고 반등의 신호가 나온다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딱 나올 수 있죠. 이렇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무슨 돌파냐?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거, 그죠? 자, 롯데리츠는 괜찮아요. 뭐 실적 같은 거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리츠도 한번 봤고요. 그리고 이제 정세균 관련주 중에 이제 대한약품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한약품은 실제로 이제 실적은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은 자, 2017, 18년, 19년 9월까지인데 영업이익률이 무려 이제 20%대 나오는 제약 바이오 중에서는 굉장히 실적을 만들어내는 종목이다. 그리고 1,800억 정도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긴 한데 컨센서스는 뭐 없지만 그래도 200억, 300억, 360억 영업이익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일봉을 보니까 주봉 먼저 볼게요. 주봉 보니까 굉장히 어느 정도 좀 잘 상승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그 추세선을 깨고 지금 아래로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상식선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실적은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너무 많이 올랐나? 이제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 거고. 자, 1차 파동, 한 2차 파동 정도 나오면 얘가 만약에 괜찮은 종목이고 그 다음에 뭐 테마나 실적이 괜찮다면은 다시 한번 튀고 한번 올라갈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닌가. 최근에 이제 이런 만들어주죠. 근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이 박스를 상단선을 돌파하고 여기 추세선도 돌파하지 못하면 한 번 더 밑으로 떨어질 거다라는 거, 그것도 염두에 두고 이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이건 참고하셔가지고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위에 상단에서 그죠? 자, 천장을 3 천장을 만들었어요. 그다음 여기가 깨진 거죠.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다가 이제 저항의 역할을 두 번 정도 두드리고 난 뒤에 쭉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지지하고 싶었는데 한번 깨진 건데, 이게 한번 이렇게 과매도 구간으로 좀 봐야 될까요? 이렇게 박스를 계속 만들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대한약품도 만약에 정세균 관련주가 같이 뛴다면 얘도 이제 뒤따라 따르겠죠. 근데 지금 보았을 때는 이제 수산중공업하고 알루코가 제일 좀 강하다, 이런 게 지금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AP위성이 있습니다. 자, AP위성도 이제 주봉을 보면 왠지 이제 아까 봤던 뭐죠? 아까 봤던 롯데리츠랑 거의 비슷한 그런 모양이 보여지고 있는데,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보자면 6,200원, 300원 정도가 계속 잡아준 자리예요. 그죠? 그리고 한번 탁 튀어가지고 뭐 요 정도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죠. 요런 모양으로 이 박스를 한번 상단선까지 한번 공략을 해보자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일봉상 보니까 이제 요렇게도 보이죠. 일봉이나 주봉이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만, 네, 이런 계단식의 모양이 좀 만들어졌구나, 이런 거 보이죠? 네. 그래서 하단에서 이쯤에서 한 6,200원에서 공략을 해도 되는데, 지금 그 차트 이제 가까이서 이제 일봉상 보니까 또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또 이 안에서 어떤 패턴의 모양이 지금 현재 보이죠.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보자면은 이런 모양이죠. 자, 여기가 돌파되면 어떻게 돼요? 돌파되면 여기 지지 밟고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양을 좀 한번 꿈꿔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면 지지하는 걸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은 매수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쌍용양회. 자, 쌍용양회는 좀 이거 우리가 해야 될까요? 과연? 꾸준히 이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은 맞아요. 자, 똑같이 평행되게 선을 그어서 쭉 대보니까, 갖다 대보니까, 자, 이게 보이죠? 자, 이 추세선 맞춰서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과연 여기서 지금 돌려낼 수 있을 건가, 혹은 좀 더 하락을 좀 더 만들었다가 이 추세선을 만나는 이 근처까지 좀 어느 정도 좀 더 옆으로 좀 늘어졌다가 한번 날리는 거 아닌가 라는 거죠. 양의 이제 시멘트 관련주인데 이것도 저기 대북 관련주라고 봐야 될까요? 네, 대북 관련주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자, 이 추세상 이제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이전 고점까지 한번 도전을 해볼 만하고, 만약에 뭔가 이제 정세균 관련주들이 날아간다, 더 길게 더 오랫동안 날아가고 기간이 좋아지고, 그리고 뭐 또 대북주도 지금 현재 이제 거의 끝났죠. 올해는 끝났지만 내년에 뭐 다시 한번 또 만난다라는 어떤 그런 말이 있으면은 또 다시 여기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 저는 굉장히 매우 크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쌍용양회도 차트의 모양은 이렇다라는 거 아시고, 이 정세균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보시고 이 일정에 맞게 한번 매매를 하는 것도 좋은 매매 어떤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짧게 보는 거죠. 자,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